안녕하세요. 집블리 김소장입니다. 오늘 소개드리는 집은 해운대역 역세권 그 중심에 위치한 경동 리인뷰 이 차 특별한 혜택이 있는 마지막 특별 분양 매물입니다. 현재 행복지원금 혜택으로 팔억에 분양 가능한 매물들과 입주도 넉넉한 유예기간 드리고 있어서 호실들이 빠르게 소진되고 있습니다. 현재 보시는 타입은 팔십사 에프 타입으로 내부 all 리모델링된 샘플 세대고요. 지원받으셔서 이렇게 인테리어 가능하니 인테리어 이쁜 집 한번 보여드릴게요. 해당 세대는 알파룸을 확장해 현관을 넓게 사용해 한층 고급스럽고요. 경동 리인뷰 이 차는 주상복합이지만 내부가 상당히 넓게 빠졌고 바닥이 마루가 아닌 타일로 집이 더 밝고 세련돼 보입니다. 주방은 아일랜드 테이블과 싱크대 쪽을 더 길게 늘려 수납 공간을 확보했고요. 원분양은 짧은 아일랜드 테이블과 냉장고 자리가 두 군데 있습니다. 인덕션과 오븐 기본 옵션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도 풀로 되어 있습니다. 주방 안쪽으로는 냉장고 자리와 세탁실 자리가 있고요. 한번 보세요. 현재 주변 신축 아파트들 시세는 구억대로 경동 리인뷰 이 차 금액적 메리트가 상당히 있고요. 방 세 개 중 안방입니다. 안방에는 앞베란다가 있고 앞베란다에 빨래 건조대가 마련되어 있고요. 화장대, 드레스룸, 부부 욕실이 옵션으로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 드레스룸 팬트리가 확 바뀐 모습인데요. 현관 쪽 알파룸을 둘러 나눠 한쪽은 현관 확장, 한쪽은 드레스룸을 확장한 모습입니다. 이것도 아이디어네요. 현재 잔여 호실은 예약 방문 주시면 호실 확인 가능하고요. 실매물 직접 보시고 계약금 오 퍼센트로 동호수 지정 및 계양이 가능합니다. 입주 시기도 유예기간 드리고 있어 잔금 계획 충분히 짜실 수 있도록 하고 있고요. 인테리어 된 집은 이렇게 변신이 가능하다고 참고만 해주세요. 기본 타입들도 구조가 아주 좋습니다. 판상형 매물도 있으니 꼭 보러 오시고요. 앞으로 해운대 신축 아파트 공급은 얼마나 기다려야 할지도 모르고 신축 아파트 분양가는 당연히 더 높겠죠. 여러 면으로 해운대 경동 리인뷰 이 차 마지막 분양 매물 가성비가 아주 좋아 보입니다. 잔여 호실 정말 이제 얼마 없으니깐요. 내 집 마련 준비 중이신 분들은 꼭 한번 보러 오시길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